그 질병의 시작은 오래된 겁니다. 지금 그 병이 드러난 거지, 예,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심지어 어, 유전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태어날 때부터 가진 걸 수도 있고, 그 이전에 예, 영적 문제가 발병됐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후에 예, 과거가 발병이 되기도 하지요. 지금 당장 이게 일어났다고 해서 지금 당장 이것만 보면 사실은 치료는 할 수 있어도 치유가 어렵죠. 우리는 치료하는 게 아니고 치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치유는 전인, 전인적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영, 혼, 육을 포함한 겁니다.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면 사실은 치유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질병이 드러난 이유는 이걸 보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서 여기에 대한 해답은 질병을 고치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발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 발견이 돼야 각인이 바뀌죠. 어, 각인이 바뀌어야 이 과정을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과정 자체가 인도와 응답과 역사를 포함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치유가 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 이게 시작이 안 되면 사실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조급해지는 거죠. 그래서 그 조급함은 결국은 여기서 빨리 빠-, 빠져나오고 싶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자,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입니다. 그 노예들이 하는 게 원하는 게 뭡니까? 노예에서 빠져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출애굽합니다. 출애굽은 하는데 뭐가 안 되냐면, 뭐가 안 돼요? 출흑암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이유는 뭐죠? 이 사람들이 구원은 받았는데 사실 이 앞을 못 봤죠. 그렇죠? 그래서 이 앞을 본 사람이 출애굽을 시킵니다. 예, 여기서 각인 바뀐 사람들이 출애굽을 시킵니다. 그리고 출흑암을 돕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는 거는 눈에 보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복음 이야기고 성경 이야기인데 자꾸 교회가 눈에 보이는 것만 얘기한다. 그러니까 뭘 못 이기냐면 명상을 못 이깁니다. 명상을. 그리고 중독을 못 이깁니다. 왜 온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명상과 중독은 이 질병을 증폭시키고 결국은 죽음으로 부르는 거지, 이건 치료 방법이 아니거든, 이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근원적인 해결을 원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근원적인 해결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이 부분에 집중돼서 된다. 이걸 여기에 집중하라고 사실은 이 질병이 나를 일반 일, 일시적으로 뭘 시켜놓은 거예요? 멈추게 만들었다. 내가 하던 모든 걸 멈추고 병원 들어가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질병은 어쩌면 나를 돕는 겁니다. 이게 병이, 병이 나서 죽은, 죽는 거로 가는 게 아니라 나를 도와요. 예, 그게 여러분 안 보이면 어렵습니다. 뭘 돕느냐? 자, 감기가 걸렸다. 그럼 뭡니까? 쉬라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심지어 독감이 걸렸다. 그러면 병원 들어가 쉬라는 거예요. 그죠? 쉽게 말하면 감기와 독감이 예, 올 수밖에 없는, 올 수밖에 없는 뭔가를 내가 갖고 있는데 내 몸이 계속적으로 설명을 했는데 내가 안 받아들인 거거든. 내 몸이, 내 뇌가 감지하고 있는데 내 몸이 사실은 계속적으로 아프다, 힘들다, 좀 쉬라. 몸이 좀 쉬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그거를 무시하고 계속 달린 결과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멈춰란 얘기죠. 멈춰서 뭐하라고? 쉬란 얘기 아닙니다. 이거 보라고. 그래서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내게 임할 때에 내가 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여유가 생기고 그 여유가 생긴 것이 주님 바라보게 만드는 거다. 안 그러면 이것도요, 계속 달려야 돼. 이래놓고 사실은 병원 가서 수술도 하고 약도 먹는데 내 마음은 계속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모를 뿐이지. 그러니까 몸이 알고 멈추라고 하는데도 마음은 계속 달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뭘 못 본 거죠? 이걸 못 본 거죠, 이거를. 이거를 못 보니까 실제적으로 사실 뭐가 안 됩니까? 치유가 안 되죠. 치유는 하고 싶은데 치유가 안 된다. 그러니까 또 일시적으로 편해지는 걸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죠? 일시적으로 낫는 것처럼 느끼는 걸 또 선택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그렇게 방법 찾아간다. 근원적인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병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나를 만나라. 왜 만나야 되느냐? 해결할 수 없는 영적인 문제. 내가 생각 태어나기도 전에 가졌던 유전적인 문제. 그리고 뭡니까? 내 과거에 걸려있는 모든 것에서 나오너라. 그 말이죠. 그렇죠? 거기서 나오너라. 그리고 뭡니까? 나와 함께 가자. 이 말이잖아요. 과정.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렇죠? 모든 관계 회복해라. 그리고 내가 예배놓고 준비해놨으니까 응답받아라. 이걸 뭐 해라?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시스템으로 만들어라. 그렇죠? 내 몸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내 몸이, 내 영이, 내 혼이, 내 마음이, 내 몸이 요렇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된 상태가 와야 그 결과로 치유죠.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이 상태가 딱 되면 이게 치유돼도 안 되고 돼도 안 돼도 괜찮아요. 왜냐, 여기서 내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자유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나을 수밖에 없지. 근데 안 낫는 것이 유익이라면 안 나아도 감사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앞에 게 안 되면 계속 나는 여기에 뭐 할 수 있습니까? 예, 집착하죠. 그러니까 끊임없이 집착하고 있기 때문에 될 수가 없는 상태를 갖고 있다. 여기에 사실 집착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쳐다볼 수도 없고 이 과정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빨리, 한국은 항생제 제일 많이 쓴 나라잖아요. 그죠? 그 병원 갔다 오면 또 끝납니다, 감기. 근데 그게 끝난 게 아니에요. 나에게 어마어마한 독을 부어넣어버린 거다. 그래서 나중에 뭐가 생깁니까? 내성이 생기죠.
그렇죠. 내성이 생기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질병이, 질병을 어떻게 내가 보느냐가 중요한 거죠. 내가 질병을 어떻게 보느냐. 이게요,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 예. 이제 이렇게 보는 게 너무 중요하다. 어, 여기에 답을 놔버리면, 그래서 이렇게 못 보면, 이렇게 못 보면 병이 치료가 돼도, 사실 병이 치료가 돼도 나는 사람들을 살릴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가 병이 맞는, 낫는 게 응답이라고 얘기를 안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가 눈먼 자를 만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예수님 얘기하셨다니까. 나아라. 그럼 끝나요. 눈 떠라. 봐라. 그럼 끝나. 근데 굳이 땅에 엎드려 가지고 진흙을, 그 침을 탁, 탁, 탁 뱉어가지고, 이러면 흙을 진흙 삼아 침 뱉으려 그러면, 침 뱉어가지고 이게 뭡니까? 이겨가지고 하려면 침 많이 뱉어야 돼요. 한 번은 안 돼요. 심지어 이래야 된다니까. 근데 그거를 이 눈먼 자가 듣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 놓고 눈에 바릅니다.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거 하는데, 이거 하는데 웬만하면 다 도망갑니다. 이미 침 뱉을 때부터 도망가 본다니까. 아니, 뭘 보신 거예요? 믿음 받잖아요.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실로암 가서 씻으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실로암까지 걸어가는 그 과정에서도 이 사람 뭐 얘기했어요? 그죠? 의심할 수 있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뭘 봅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역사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각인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장 이게 치료받는 걸 원하지, 어마어마하게 이 역사 일어나는 이 앞에 걸 거의 저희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들이 이 축복을 못 누리면 어떻게 됩니까? 네, 그러니까 세상하고 비교할 수도 없이 심지어 명상하는 사람보다 더 못한, 심지어. 그래서 여러분 템플스테이에 다 뺏겨버린 거예요.
왜? 진짜를 설명 못 해주니까. 템플스테이는 사실은 병 못 고칩니다. 일시적으로 낫는 것처럼 못 고칩니다. 오히려 더 정신병 걸리게 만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그걸로 자꾸 몰릴 수밖에 없냐? 느낌이 다르거든. 느낌이 평안한 것 같고 나을 것 같고 뭔가 여유가 있고 뭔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이게요. 괜찮아요. 냅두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본인 은혜 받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많은 역사 속에 내가 뭘 만들어야 되냐면 이 병이 다시는 오지 않을 상태를 만들어야 된다. 그거 하라는 거예요. 그거 상태를 만들어라. 다시는 노예로 들어가지 않을 상태를 만들어라. 다시는 포로로 잡혀가지 않을 상태를 만들어라. 그렇죠. 그 질병이 올 수밖에 없는 상태를 갖고 있잖아요. 그 질병이 온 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올 수밖에 없는, 그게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여러분 우리 속에 전부 암세포 있습니다. 수백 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게 암으로 자라려면 일 센티미터는 자라야 돼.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를 자라야 단층으로 볼 수 있어. 그 구 밀리미터까지는 안 보여. 십 밀리미터가 돼야 딱 봅니다. 그러면 그 십 밀리미터로 자라는데 그게 십 년 걸려요. 그러면 십 년 동안 나는 뭐 했단 말이죠? 계속 스트레스 받고 계속 긴장하고 계속 불안하고, 쉽게 말하면 옆에 있는 이게 뭡니까? 강아지 바늘로 매일 쿡, 쿡, 그냥 심심하면 쿡, 쿡, 이 찔렸다는 얘기거든. 그 옆에 지도요 계속 그러면 병 걸려, 암, 암 걸린다니까. 내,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야. 내 상태가 스스로. 누가 한 것도 아니야. 내 스스로 계속 쿡. 이래가지고 계속 찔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나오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만들어라. 함께 임마누엘 Oneness 시스템. 내 상태가 이렇게 딱 되면 진짜 여러분 해방됩니다. 예, 여기에서 질병에서 해방돼야, 그렇죠? 내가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그죠? 내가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맞나? 어.
그러니까 내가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요 상태로. 여기 이제 여기 쉽지 않죠. 근데 이거 하라고 하나님 최고의 축복의 시간을 주셨단 말이에요. 남들이 없는, 남들이 할 수 없는, 평범한 사람, 병이 없는 사람은 할 수 없는 그 영적인 축복을 한번 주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오히려 이게 더 큰 축복이다. 여러분, 암이 걸리면 내가 몇 년 살겠구나 되지요. 그죠? 그러면 많은 걸 정리합니다. 우리 아버님이 결핵이 딱 걸렸는데 왜 걸렸냐? 사람을 크 미워하다가 저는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팔 개월 지났는데 본인이 폐결핵이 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저보고 뭐라 하냐? 늘 한 얘기. 사람 미워하지 마라. 늘 하는 얘기가 어, 사람 미워하지 마라. 아, 우리는 안 걸려봐가지고 맨날 밉잖아요. 그러니까 평범한 게 좋은 게 아니라니까. 평범한 게. 괜찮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걸 항상 알고 있어야 되듯이 안 죽을 것처럼 살다가 갑자기 죽어본다니까. 그러니까 어쩌면 스스로 내가 시한부 인생이구나를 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게 더 나은지도 몰라요. 꼭 암이 걸려야, 꼭 뭔가 문제가 와야 내가 뭔가 깨닫고 그런 수준 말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내가 아, 내가 이래 살면 안 되지. 내가 정말 언약 붙잡아야 되지. 내가 정말 은혜 받아야 되지. 이렇게 나를 계속적으로 그 속에 들어가 힘을 얻고 답을 얻고. 그러면 사실은요, 질병 올 필요가 없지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르고 아무, 아는 것처럼 모른다니까. 그렇게 들었는데 몰라. 어느 정도 모르냐? 각인 안 바뀐다니까. 그 정도로 몰라요. 그럼 뭡니까? 내 상태를 완전히 뒤집어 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역사를 따라갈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내가 별 관심이 없다. 그 정도로 사실은 내 영적으로 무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냐 하면 내 머리에, 내 삶에 전혀 없는 감각, 영적 감각, 그리고 내 안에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중요하게 생각 안 했던, 그냥 판단하고 그냥 뭡니까 정죄하고 그냥 육신적으로 싸우고 막 피해의식 있고 열등감 속에 빠져가지고 낙심하고 절망, 그런 것밖에 없지 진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전혀 몰랐던 내가. 그렇죠. 복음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과 어떻게 사는 것이 올바른 삶인지를 알아가는 이 과정 속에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병 낫는 것보다 수천만 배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응답은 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 자체가 내가 병이 있든 없든 예, 현장을 살리고 또 뭡니까? 영혼을 살릴 수 있다. 그렇죠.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다. 현장을 살릴 수 있고 영혼을 살릴 수 있다. 그래서 한 명을 살려 이 상태를 만든다는 것은 여러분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나로부터 시작하여 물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이지만 나를 통해 이 한 사람을 찾아내서 한 제자를 만든다는 것은 여러분 굉장한 축복입니다. 그렇죠? 이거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분 집중하셔야 돼요. 집중이 돼야 됩니다. 여기에서 내가 이 완전 무너진 것처럼 보이는 이 상태에서 영원한 것을 가지고 한 제자를 찾아 세울 수 있을 만큼 여기까지 가야 사실은 올바른 하나님의 사람이야. 그렇죠? 그래서 한 제자, 이 사람 통해서 한 지역, 그리고 한 나라까지 살려낼 수 있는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다. 그래서 나를 이 속에서 완전히 완전히 끝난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은 올바른 시작을 하게 하셔가지고 뭐요? 여기까지 가게 하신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저주입니까? 축복입니까? 축복이죠. 그래서 감사. 참된 감사. 네. 여러분에게 올바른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치유될 뿐만 아니고 내 주위가 치유되어지고, 예, 실제 현장이 살아나는 그 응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최고의 축복 주셔서 감사합니다. 질병이 질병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으로 붙잡아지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각인 바뀌어 영적 상태를 완전히 변화시키고 살려서 하나님 정말로 귀한 영혼 살려 한 제자 세우는 일에 우리의 삶이 드려지도록 주의 성령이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